네, 기다리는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제가 지금 발음이 좀 좋지 않은데 여기 마취를 했거든요. 좀 입이 제 마음대로 안 움직입니다. 하지만 기쁜 택배가 왔기 때문에 뭐가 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택배는 세게 뜯어야죠. 어? 뭐가 하나 튀어나왔네요. 미니 드론! 네, 제 페이스북 친구 저랑 성이 같은 염성욱님이, 크레이지 염성욱님이 아마존에 주문한, 공동 구매한, 네, 그 드론이 왔습니다. 진짜 미니 드론입니다. 미니 드론. 제 시계 말하네요. 시계. 와우. 설명서는 있지만 보지 않겠습니다. 설명서 필요 없습니다. 짜잔. 스위치를 on. 불이 들어왔어요. 불이. 배터리가 없습니다. 배터리 사갖고 와야 되겠습니다. 배터리가 비었어요. 일단 방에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편의점 가서 듀라셀 배터리를 사왔습니다. 요거 조그만 거 4개 들어있는데 얼마인지 아세요? 5,200원입니다. 짜잔! 빨간 불 들어오네요. 오! 네, 직관적인 유저 인터페이스가 아닙니다. 딱 가면 어떻게 될 줄 알았는데 리포트가 안 돌아갑니다. 유저 매뉴얼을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오! 오! 돌기 시작합니다. 안 돼! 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호망이 있나 봅니다. 다시 살살. 일로와. 자, 올라가자. 우휴. 네, 드론 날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보시죠? 네, 밖에서 하면 완전 날아가 버릴 것 같습니다.